자, 첫 번째로 골드신입니다. 애니를 보고 온다면 200% 즐길 수 있는 현실에서도 기행 그 자체였던 영웅이죠. 하지만 게임에서는 그저 빛입니다. 발동하기 쉬운 금딱 스킬과 고유기를 가지고 있어서 꾸역꾸역 거리를 안 가리고 나오는 희대의 국밥캐입니다. 무려 6초짜리 고유기를 가지고 있어서 고유기만 터진다면 엄청난 성능을 발휘하는 친구이니 꼭 키워주시길 바래요. 두 번째는 보드카입니다. 금딱 스킬 호각을 가지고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국밥인 캐릭터입니다. 무려 가속 0.4가 3초 동안 지속이 됩니다. 스피드 10%, 파워 20%의 우수한 성장 보너스를 가지고 있으며 마일, 선입에서 주로 쓰는 영웅입니다. 세 번째는 엘입니다. 더트마 이 자체만으로 키워야 되는 픽이고 스피드 20%, 지능 10%의 성장 보너스를 가지고 있고 고유기의 발동 조건이 순위 1등에서 2등이라 발동하기가 까다롭긴 하지만 그래도 더트마는 흔치 않으니까 꼭 키워야 되는 픽 중에 하나입니다. 네 번째는 그래스원더입니다. 환승숙달이라는 좋은 금딱 스킬과 독점력이라는 역병 스킬도 같이 보유한 말딸입니다. 마일 중거리를 주로 뛰며 역병을 뿌리는 용도로 선입으로 쓰거나 초반 오그리켓과 쌍가속 메타로 자주 애용되는 픽이니까 여러분들이 역병을 뿌릴 거냐 아니면은 가속으로 뿌릴 거냐 선택해서 써주시면 됩니다. 이 외에도 쓸만한 영웅들이 많지만 꼭 키워야 하는 영웅 위주로 뽑아봤습니다. 고인물들께서 더 좋은 의견이나 픽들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추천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